오늘은 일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당신은 영광스럽게 구별되었습니다. 당신은 영광스럽게 구별되었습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말씀은 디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시편 기자는 시편 십삼 장 사 절에서 놀라운 선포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이 당신의 현재 실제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았고 구별되었고 영광스럽게 되었습니다. 네, 천국에 가서 우리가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영광스러운 것은 바로 현재 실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그분의 영광과 신성한 목적을 위해서 구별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셨던 그 영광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왜요? 네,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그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하나 되기 위해서 그 예수님께서 받으신 영광을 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예수님과 똑같은 영광을 이미 가진 자들입니다. 관건은 무엇입니까? 이제 우리가 그 영광을 가진 자라는 것을 인식하고 그 영광의 광채로 나타나는 삶, 그 영광을 나타내는 삶, 그 삶을 사는 것이 예, 관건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은 말씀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현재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소중히 여기십시오. 절대 자신을 하찮게 여기거나 평범하게 그렇게 보지 마십시오. 거듭나지 않은 그 자연인 수준으로 자신을 떨어뜨리지 마십시오. 네, 우리는 위대한 하나님의 위대한 자녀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그 위대함을 미리 정해 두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운명인 것입니다. 세상에 같은 지문은 없습니다. 완전히 똑같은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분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는 절대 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당신 안에서 그리고 당신을 통해 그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당신은 완전히 독특하고 영광스럽게 구별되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를 향한 그 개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정말 그래서 우리가 그 누구와도 비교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퍼즐 조각을 생각해 보세요. 정말 그 하나하나 조각이 다 다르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그 빛깔이 하나도 같은 것이 없습니다. 다 다르죠. 모양도 다르고. 그런데 그 한 조각 한 조각이 모여서 전체 그 큰 그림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우리 개개인은 독특한 부르심을 받았고 우리가 또 하나님 안에서 정말 큰, 어, 그 하나님의 그 거대한 그 계획을 이루는 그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같은 사람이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실 때 똑같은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 독특한 방식으로 나만이 나타낼 수 있는 그 빛깔로, 예, 그렇게 일하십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분의 영광이 당신 안에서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삶에서 이루는 아름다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당신이 말씀을 공부하고 듣고 말씀의 사역을 받을 때 당신은 정제된 금과 같이 광택이 나는 귀금속과 같이 점점 더 밝게 빛납니다. 말씀을 더 많이 묵상할수록 당신은 더 영광스러워집니다. 말씀에서 본 당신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붙잡으십시오. 그것이 진짜 당신입니다. 당신은 거룩하고 탁월하고 깨끗하고 깨끗게 되고 의로워졌습니다. 할렐루야. 네, 누구처럼요? 얼마만큼요? 바로 예수님처럼, 예수님만큼 우리는 거룩하고 탁월하고 깨끗하고 의로워졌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 우리를 진짜 나를 볼 수 있는 것은 예, 말씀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거울입니다. 왜요? 어, 거듭난 우리는 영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죠. 우리의 몸은, 육체는 그냥 그, 그 거울을 통해서 볼 수 있지만 거듭난 우리의 영은 말씀을 통해서만 예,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도 영이시고 말씀도 영이고 거듭난 우리의 그 본질도 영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거듭난 나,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거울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왜요? 그 영광, 똑같은 영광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주의 영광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모되고 영광에서 영광에 이른다. 그런데 이 모든 변화는 주의 영으로 말미암는다라고 예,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주의 영광을 바라볼 때 우리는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삶, 더 영광스러운 그 빛을 바라는 삶, 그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아멘. 참고성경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셨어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영원전부터 예, 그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를 이렇게 그 부르셨다라는 이 말씀이 너무 은혜가 돼요. 왜요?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온전하고 완전하겠어요. 그 완전한 뜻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어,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은 정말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자기의 뜻을 따라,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를 낳으셨다. 저는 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낳으셨다는 말씀이 참 은혜가 됩니다. 이 하나님의 뜻에는 실수가 없고 어떤 오류가 없는 것이죠. 완전한 뜻이죠. 그 완전한 뜻으로 우리를 낳으셨고 또 우리 한 명 한 명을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소명으로 부르셨습니다. 아멘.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선한 일을 위해서 예, 지으셨다. 또 오늘 디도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서도 예, 우리를 속량하셨는데 음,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의 백성이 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선한 일, 선한 일이 뭘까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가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모든 일, 예, 그 일이 아버지의 일이 바로 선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선한 일을 우리로 하여금, 예, 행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미리, 어, 예비하, 그, 지으셨고 또, 어, 예비하셨고, 예, 우리를 속량하셨고 깨끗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부으셨던 그 성령과 능력을 우리에게도, 예, 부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정체성이 우리의 정체성이 되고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선한 일, 그 사역이 우리의 사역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예, 똑같은 영광을 가지고 있고 영광스럽게 구별된, 예, 존재입니다. 관건은 무엇입니까? 내가 내 자신을 그렇게 여기는가? 예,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예, 말씀이 말하는 대로 나 자신을 보고 하나님께서 보시는 대로, 예, 그렇게 나 자신을 보고, 예, 그렇게 세상의 영광의 광채로 나타납니다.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나님의 영광과 신성한 목적을 위해 하나님께 구별된 특별한 보물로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인식하며 행합니다. 나는 거룩하고 탁월하고 깨끗게 되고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내가 말씀을 보고 그 말씀으로 살 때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의가 내 안에서 그리고 나를 통해 점점 더 나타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